여러분, 제가 well, you wanna be on YouTube? Okay. 여러분, 제가 넷플릭스에 <laughs> What was the name of the Netflix series that we watched last night?
아, 여러분.
Somebody Feed Phil.
Somebody feed
Yeah, Somebody Feed Phil. 케이프타운 에피소드를 봤는데 이 개츠비를 먹길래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지금 다이어트 중임에도 불구하고, 다이어트는 항상 하는 거죠, 여러분? 와, 진짜 몸에 안 좋겠죠? 아, 잠깐만 손 좀 씻고. 지금 정전이라서 솔직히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정전이지만 그냥 대충이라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칩, 바게트 안에 칩이랑 그리고 여기 튀긴 생선, 그리고 여기 타르타르 소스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서 한번 볼게요. 저 처음 먹어봐요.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 가격은 32랜드니까 2,000원 정도? 2,100원 정도였고, 이거 이런 거 먹으면 콜라랑 같이 먹어야 돼. 잠시만요. 콜라 갖고 올게요. 근데 콜라는 또 알죠? Sugar 없어야 돼. No sugar. 뭐야, 콜라 다 먹었네? 콜라 우리 집 바깥 어른님이 다 먹으셨. 바깥 어른님 맨날 첫날 no sugar no sugar 하면서 콜라 다 먹고 난리야. 미쳤다 비주얼. 이거 진짜 대박. 와, 몸에 좋은 거 한 개도 없다. 전부 다 탄수 탄수 탄 탄 탄 탄 탄. 약간의 생선 protein. 제대로 먹어볼까? 제가 저번에 그 샴푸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효과가 있어요. 좀 진짜 뭔가 뭐 아직 두 번밖에 안 썼지만 뭔가 좀 더 밝아지는 느낌이 들긴 들어요. 맛있지만 건강하지 않은 걸, 어머, 빨래가 보이네? 맛있지만 건강하지 않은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래도 양심적으로 full로 사지 않았어요. Half만 샀어요. 왜? 남편하고 같이 나눠 먹을 거니까. 나는 그래서 쿼터 4분의 1만 먹는 거예요. 아니, 어떡하지? 너무 맛있다. Sweetie?
응?
이거 맛있어.
진짜.
근데 진짜 unhealthy야. A lot of carbs.
I know. I know.
스리라차 먹어야겠다. 역시 매운 게 최고고. 지금 이렇게 어두운 이유, 제가 불빛을 못 켜는 이유는 아시죠, 여러분? 정전이. 재밌게 해, enjoy. Don't get injured.
Thank you. Thank you.
Love you.
Love you too. Bye.
여러분, 제가 이걸 먹으면서 좀 노가리를 깔게요. 왜냐하면 좀 심심하고 load shedding이라서 정전이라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만 얘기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결혼을 하실 분들은 잘 들으세요. 그리고 이미 했던 분들은, 했던? 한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 제 생각이 어떤지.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이거가 이런 마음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진짜 혼자 살아도 괜찮은가? 응? 웁스. 왜냐하면 결혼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충만되지가 않아요. 제 마음속에 모든 게 다 이렇게 막 충족되는 게 없어. 왜? 인간은 항상 <clears throat> 부족함과 결핍을 느끼는 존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혼자 살아도 괜찮다. 충분히 괜찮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거 있어요. 그런데 내가 얘를 사랑해주고 싶다. 내가 얘를 진짜 끝까지 섬기고 봉사해주고 싶다. 내가 이 인간을 개과천선시키겠다, 이게 아니고, 제가 한국에 강아지가 있는데 우리 강아지 아무리 아무리 힘들어도 퇴근길에 강아지가 좋아할 만한 개껌 사서 집에 가서 우리 강아지가 개껌 막 뜯으면서 엄청 좋아하는 거 보면 저 진짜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게 저한테 소소한 행복이었는데 그런 거예요. 혼자 살아도 되지만 내가 얘를 위해서 뭔가 해주고 싶다, 뭘 사랑해주고 싶다, 희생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 결혼하세요. 그러나 인간인지라 처음에는 조금 후회할 수도 있어요. 왜냐? 다 맞춰야 되거든요. 내가 아무리 마음으로 사랑하겠다, 희생하겠노라 결심을 해도 막상 매일매일 닥치는 이 일상 속에서 논쟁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아니, 논쟁이라기보단 분노? 분노? 뭐라 하지 이거 영어로, 아니 한국말로? 언쟁이 없을 수가 없어요. 내가 섬긴다라는 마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솔직히 잘 안 되거든요. 근데 내 남편은 진짜 잘해요, 그런 걸. 남편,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 왜 이렇게 날 사랑해? 자기가 결심해서 그렇대요. 자기 스스로한테도 했지만 그 결심을 하나님 앞에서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약속을 저버리기 싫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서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는 거래요. 근데 물론 우리가 완전 100% 퍼펙트한 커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맨날 자주 싸워요. 뭐든지 철두철미하고 깨끗하고, 그래서 가끔 우리 집에는 먼지가 앉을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 맨날 맨날 청소기 돌리고 닦고 이래가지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깔끔한 남자가 나랑 같이 이 삶을 공유하는 게 또 얼마나 힘들까. 왜냐하면 저는 이 집안에서 제가 제일 더러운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먼지가 하나 없어요. 다 먹었어요. 이 많은 탄수화물 다 먹어버렸네. 다시는 먹지 않겠습니다.